임신으로 힘든 시기, 하루 2시간 일찍 퇴근할 수 있다? 오늘은 아내도 신청한 임산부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소개하려 함. 병원에서 임신 확인을 받으면 회사에 신청 이후 하루 2시간까지 근무 시간을 줄일 수 있음. 예를 들어 9시 출근을 11시 출근으로 변경하거나 퇴근 시간을 6시에서 4시로 앞당길 수 있음. 적용 기간은 임신 12주까지 초기, 그리고 32주 이후부터 출산 전까지 후기가 해당됨. 근로기준법에 명시된 임산부의 정당한 권리이며 회사는 이를 거부할 수 없음. 또한 의사의 소견서, 진단서를 통해 고위험 산모로 인정받은 산모의 경우 임신 전기간 단축 근로를 신청할 수 있음. 일 근로시간이 8시간이 아닌 단시간 근로자도 6시간 근무까지 조정 가능함. 임산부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시행되는 동안 회사는 근로자에게 급여 전액을 지급해야 함. 임신 확인서와 함께 신청 서류를 회사에 제출하면 됨. 정해진 양식이 없기에 직접 작성하거나 회사 양식을 따르면 됨. 신청 날짜 계산이 어렵다면 고용노동부에서 제공하는 임신주차 계산기 양식이 있으니 참고 바람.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단축이라고 남겨주시면 신청서 양식과 계산기 파일을 보내드리겠음.